아이언돔은 들어봤는데 골든돔은 또 뭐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발표한 초대형 미사일 방어 프로젝트, 이름부터 황금돔입니다. 지상, 해상, 우주를 덮는 미국판 방공방패. 과연 현실이 될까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본토와 해외 기지를 방어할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골든돔이라는 이름으로 발표합니다. 아이언돔은 단거리였죠. 그런데 골든돔은 장거리 탄도미사일, 극초음속 무기, 심지어 우주발사체까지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골든돔은 크게 세 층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우주 기반 요격 시스템. 수백 개의 위성이 미사일을 조기 탐지하고 우주에서 직접 요격합니다. 둘째, 지상 및 해상 요격 체계. 기존의 요격 시스템을 통합해 중단거리 위협을 차단합니다. 셋째, 에이아이 기반 지휘 통제 시스템. 실시간 위협 판단, 자동 대응, 통합 방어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묶습니다. 문제는 돈입니다. 이 시스템엔 최소 천칠백오십억 달러, 많게는 팔천삼백억 달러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추정이 있어요. 그래서 민주당은 우주무기화 막대한 예산 낭비라며 반대 중입니다. 반면 트럼프 측은 미국의 안전을 담보하는 건 돈으로 계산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중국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우주를 전장으로 만들지 말라는 메시지죠. 러시아는 초기에는 반대하다가 나중엔 미국의 주권적 결정이라며 한 발 물러섭니다. 결국 골든돔은 미국의 군사기술 패권을 우주로 확장하는 상징이 됐습니다. 골든돔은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닙니다. 미국의 안보 전략, 국제정치의 균형, 우주안보 질서의 재편을 뜻하는 전략적 선언입니다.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골든돔은 방패일까요? 새로운 전쟁의 문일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